유방암 수술 항암 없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라는 책의 저자에서 내용들을 좀 살펴보세요. 이번 시간의 강의 내용도 The China Study라고 하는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고 불리는 켈린 캠벨 교수님의 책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셔서 한국판 번역은 무엇을 먹을 것인가입니다. 이만큼 두껍죠? 예, 이게 수십 년 동안 이 많은 암 전문가들과 과학자들이 종단 연구와 횡단 연구로 해서 수많은 연구 결과가 바로 이 책에 집필되어 내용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 한 권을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건데, 자, 유방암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유방암 수술 항암 없이 회복될 수 있습니까? 믿으세요, 프리실라? 예. 자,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을까요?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항암제를 사용하지만 않아도 대부분 죽을 일이 없다. 유방암 세포주는요, 뇌세포의 산소를 말리지 않습니다. 근데 뇌세포의 산소 공급이 안 되면 재발전이 돼요. 예, 모리스타 게이츠 박사, 암 전문 박사 모리스타 게이츠 박사가 얘기한 것처럼 pH가 산성 체질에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고 산소가 부족하면 뭐가 시작된다? 암이 시작된다. 예, 뇌가 brain command를 받지 않아서 암세포가 지가 정상세포인 줄 알고 계속 뭐예요? 세포 복제를 이루어서 계속 커가는 게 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이해하셔야 되냐면 항암제를 사용하지만 않아도 대부분 죽을 일이 없는데 항암제 사용 때문에 여러분들이 몇 년 안에 재발 전이, 뼈까지 전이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질병역학의 그랑프리라고 불리는 The China Study에서 여러분들이 답을 좀 얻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 책 한번 사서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유방암 수술 항암 없이 완치할 수 있다라는 윤태호 선생님의 책을 좀 보셔도 여러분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 책의 핵심 내용을 제가 좀 엑기스로 추려놓은 거예요. 자, 유방암 환자가 죽는 실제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의 경로예요. 자, 유방암 진단을 받은 후에 수술이 가능하면 수술을 받고 그 다음에 대부분 항암제나 방사성 이런 처방대로 여러분들이 3대 대중요법의 통로로 여기까지 오셨어요. 자, 그런데 계속 재발전이 돼요. 그래서 나름대로 자연요법을 병행하는 분들이 많아요. 자, 수술할 때는 유방과 연결된 림프절까지 제거하는 시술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거의 그렇죠? 유방 절제할 때 림프가 어디에 있습니까? 액와와 서혜부에만 있는 게 아니라 피부 밑에 다 깔려있는 게 림프예요. 그래서 유방을 절제할 때 대개는 림프 절제가 같이 이루어져요. 자, 여러분이 알다시피 림프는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합니까?
예? 뭘 제거해요? 하수구? 예. 독을 다 빼요? 예. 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누가 그걸 막아주는 파수대입니까? 림프가 막아줘요. 자, 림프를 절제하면 우리 몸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누가 막아줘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발전이 되는 겁니다. 자, 보시겠습니까? 자, 수술할 때 유방과 연결된 림프절까지 제거하는 수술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림프가 절단이 되면 림프 순환 장애가 발생해서 노폐물 배출이 될까요? 안 될까요? 그래서 유방암 환자들이 자꾸 액와 쪽이 부풀어 오르기 시작하면서 림프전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림프 절제하신 분들은 거의 다 그렇죠. 그래서 수술 후에 림프 부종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또한 유방암 환자가 죽는 실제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이제 림프 절제하고 나서 림프 부종이 생기면 순환 장애가 이루어져요. 림프가 다 깔려 있는데. 그러면 수술 주변 조직에 산소가 공급되지 못해서 암이 발병할 환경이 다시 한번 조성이 됩니다. 자, 수술 이후에 회복이 돼야 되는데 오히려 유방을 절제하고 나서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절제하고 나니까 수술한 주변 조직에 산소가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자, 암은 뭐가 부족해서 생기는 병이다? 산소가 부족한데 여러분은 산소 계속적으로 무혐기성 상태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여러분의 몸을 뭐하고 있어요? 학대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니까 암이 더 계속 발병할 환경이 조성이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림프절이 제거가 될 때 면역력이 크게 떨어져서 암이 클까요? 줄어들까요? 예. 그래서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우듯이 암세포 하나 죽이기 위해서 유방암 세포 죽이기 위해서 여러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온 몸을 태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몸의 일부만 보지 말고 전체를 보실 수 있는 시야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 숲을 봐야 되는데 나무만 보지 마시라고요. 따라서 항암제와 방사선 투여로 온몸은 말 그대로 만신창이가 되어 있어요. 대다수의 유방암 환자는 그 과정만 야, 나 항암 30차 했어. 그러면 그리고 방사선 이제 30번 했어. 나 이제 더 이제 그 죽을 위험한 고비를 다 견뎠으니까 난 이제 완치된 거라고 착각들을 하신다는 말이에요. 자, 여기 보니까 항암제 방사선 투여로 보면 말 그대로 만신창이가 돼 있어요. 대다수의 유방암 환자는 그 과정만 잘 버티면 생존하는 것으로 뭐 하는데? 오해하는데 항암제의 독성을 버티면 버틸수록 여러분은 어디까지 가더라? 뼈까지 전이돼서 다 오셨잖아요. 죽음의 수렁으로 점점 점점 깊이 빠져드는 것입니다. 항암 30자, 방사선 30자 견디면 견딜수록 여러분들은 이 죽음의 수렁으로 점점 더 깊이 빠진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유방암 환자가 죽는 실제적인 이유는 뭐냐면 항암 치료를 받으면 식사도 하지 못하고 구토증이 올라와 개깅하게 되고 욱 음식물만 봐도 임신한 사람은 욱 하고 속이 울렁울렁대고 메스껍고 면역력이 계속 저하되니까 대상포 하나 여러 가지 염증 상태가 오고 전신이 다 피곤해요. 예, 간에도 많이 전이가 되고 그다음에 머리털이 계속 빠져서 머리를 밀어서 모자를 쓰고 계시는 분들도 많고 이 항암 부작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 번도 숙지하자고 생각할 새도 없이 항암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 자, 구토, 메스꺼움, 면역저하, 전신피로, 탈모증과 같은 부작용은 뭘 유발하냐면, 뭘 이야기하냐면 산소가 극심하게 부족해서 나타나는 무슨 신호? 죽음이 가까우는 신호입니다. 결국 많은 환자가 이런 항암 부작용 때문에 죽지 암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 똑같은 암 상태에서 5년 동안 이쪽은 항암 방사선 수술 3대 대증요법과 이쪽은 자연치유도 안 하고 그냥 놔뒀을 때 5년 생존율의 차이가 거의 별 차이가 없다는 거 아시잖아요. 환자나 의사들은 어떤 방법으로든 암이 줄어들거나 없어지면 암에서 자유롭게 되는 줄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몸에 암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장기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현대의학이 주장하는 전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편 유방암 환자는 유방암으로 인해서 폐나 간으로 암이 전이되어 사망한 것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요. 맞습니까? 나 유방암 걸렸는데 항암 방사선 수술하고 유방 절제했는데 항암 몇 차, 뭐 방사선 몇 차 했는데 뼈까지 전이됐습니다. 이건 유방암 때문에 폐로 전이됐고 유방암 때문에 간으로 전이되어서 사망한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유방암 환자에게서 폐나 간, 골수의 암이 발생, 뼈에 암이 전이된 것은 유방암 때문에 전이된 것이 아니라 대부분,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수술 후유증과 항암제, 방사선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입니다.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이제 이해가 되세요? 예, 제가 오시는 분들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유방암 때문에 지금 폐도 간도 뼈까지 전이됐습니다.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습니까? 뭐 때문이에요? 유방암 때문에 폐나 간이나 뼈로 전이된 것이 아니고요. 폐나 간, 뼈에 전이된 것은 유방암 때문에 전이된 게 아니라 대부분 수술 후유증과 유방 절제할 때 썼던 그 약물들이 어디로 스며들어가요? 폐로 스며들어가고 유방 절제할 때 림프를 같이 절제하기 때문에 림프 부종이 생겨서 림프로 전이를 타고 그 다음에 폐로 타고, 결론은 뭐냐면 수술 후유증과 항암제 및 방사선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고도마키토 의사가 쓴 항암제로 살해당하지 않는 방법에도 많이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 책을 한 권만 읽어봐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몸이 희생돼서 오시지 않았을 텐데 제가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29년째 여러분들을 대하면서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이제라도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안젤리나 졸리나 아까 베티처럼 우리 아이 9살짜리 아이가 내가 유방암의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유방절제 수술을 해줘야 될까요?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0.2%입니다. 500명 중에 1명이에요. 그러나 그 확률도 BRCA1이나 BRCA2 유전자가 있다고 할지라도 어떻게 하면 예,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이지 않는 음식을 제공하면 유방암에 발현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이 심각하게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전이, 구를 전, 옮길 이, 구르면서 암이 옮겨가는 거는 원발 부위에서 유방암 때문에 폐나 간이나 림프로 전이되는 것이 아니라 유방 수술을 할 때나 수술 후유증과 항암제, 타목시펜이나 표적 항암제나 방사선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지 이것이 원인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자, 요걸 보시면 알잖아요. 유방에는 이제 암이 없어졌다고 분명히 여러분들이 설명 다 들으셨어요. 병원에서. 아, 이제 유방 절제했기 때문에 아예 암덩어리를 보유하고 있는 유방 자체를 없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암이 없는데 왜 간으로, 폐로, 림프로, 골수로 전이됐냐고요. 왜요? 이거 잘라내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Radical remission 근본적인 상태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유방암이 발생하는 그 환경은 에스트로겐 수치를 높이는 음식을 계속적으로 드시는 한은, 고기, 생선, 우유, 계란을 계속적으로 드시는 한은 에스트로겐 수치는 높아져요, 낮아져요? 높아져요. 왜 병 주고 약 주고를 계속 하시냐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 머리가 있는 분들이라면 이제 이해가 되시겠죠? 예, 이거 이해가 돼야 됩니다. 유방에는 암이 없었음에도 폐나 간, 골수에서 암이 발병한 환자들이 매우 많다는 사실은 바로 현대의학이 주장하는 전이에 대한 오해라는 것입니다. 전이는 여러분의 유방암 때문에 폐로, 림프로, 간으로, 전으로, 뼈로 전이가 된 것이 아니라 유방을 절제할 때 또 절제 이후에 보완하기 위해서 다시 재발되지 않겠다고 하는 그러한 처치들, 항암과 방사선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이지 결코 유방암 때문에 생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이해하셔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자, 여기 보시면 아주 근본적인 원인들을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유방암 환자가 간으로 전이되고 뼈로 전이되고 폐로 전이되고 림프로 전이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다른 장기가 암이 발병할 환경을 계속적으로 조성해 주기 때문입니다. 예. 유방암이 발병하고 수술하고 항암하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가서 계속 고기 먹고 항암했으니까 힘내야지 하면서 고기 먹고, 예, 계속. 유방암 환자는 유방뿐 아니라 다른 장기 조직에도 정상인보다 뭐가 부족해요? 암이 뭐가 부족해서 생기는 건데. 산성 체질에 산소가 부족하면 암이 계속 생긴다고 모리시타 게이치 박사가 암의 기전에서 설명하듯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계속 무산소 처치를 계속하는 거예요. 계속 세포에서 산소를 계속 말리니까 암이 재발 안 되고 버티면 신기한 거죠. 그죠? 이해되시죠, 이제? 이걸 좀 이해하시라는 겁니다. 얼마나 제가 안타까운지 몰라요. 계속 산소를 말려버려요, 여러분이. 계속 산소가 부족한 상태를 유발합니다. 자, 따라서 유방암이 발병하는 원인을 제거하지 않으면 다른 장기, 폐나 간이나 뼈에도 암이 계속적으로 재발되겠습니까? 네. 그런데 항암제만 사용하지 않아도 폐로, 간으로, 골수로 전이될 가망성은 매우 무엇하다? 희박하다. 자, 뼈로 전이 왜 됐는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자, 수술 후에 항암 방사선 때문에 유방암 환자가 간으로, 뼈로, 폐로 전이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수술 후에 항암 방사선 때문에. 자, 항암제는 수술 전에 암의 크기를 줄이기 위해서 사용하거나 또는 수술 후에 남아있을 수도 있는 암세포를 씨를 말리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여러분들 병원에서 설명 들으셨을 거예요. 맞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 씨를 말리기는커녕 폐로 전이되고 뼈로 전이됐어요. 이유는 항암제가 간이나 폐나 골수를 비롯한 전신의 암을 발병케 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방사선은 고열로 암세포를 파괴하는 방법입니다. 방사선에 노출이 되면 암세포는 물론 정상세포까지 파괴가 됩니다. 암세포 한 개 죽이려고 정상세포 1000개 10,000개를 파괴시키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여러분의 몸을 더 이상 학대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유방에 있는 암세포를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한 방사선이 유방의 암세포를 죽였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폐와 뼈에까지 다 전이시킨 주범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는 눈을 좀 뜨고 이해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 유방암 환자가 계속 재발되고 전이되는 원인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예, 이거 없어져야 돼요. 가만히 있어도 항암 방사선 수술 안 한 분과 대증요법을 하고 계속적으로 삶의 질이 떨어진 분들과의 생존율의 차이가 별로 없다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 죽음에 대한 이 공포, 어차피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공포에서 여러분들이 좀 노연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두려움은 뇌를 비롯해서 체내 산소 결핍을 만드는 주 요인입니다. 결국 골수나 폐, 간 등에도 암이 발병합니다. 그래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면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이 뇌의 산소가 부족해져요. 예, 뇌의 산소가 부족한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 죽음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나세요. 예, so what? 네 번째, 유방암 환자가 계속 뼈까지 전이되는 이유는 여성 호르몬 억제제 처방 때문입니다. 이거 아셔야 돼요. 지금 몇 분이 저한테 질문하셨어요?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처방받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여성 호르몬 억제제가 타목시펜이죠. 자, 현대의학은 여성 호르몬을 유방암의 원인으로 오해해서 에스트로겐 수치가 높아지면 자꾸 유방암이 크고 재발되고 전이되니까 타목시펜을 계속 처방받고 점점 더 강력한 제2의 제3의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투여받고 있으면서 여러분들은 계속 재발되고 전이되는 이 안타까운 현실에서 이제는 좀 우리가 벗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현대의학은 여성 호르몬을 유방암의 원인으로 오해해서 유방암 환자에게 여성 호르몬 억제제를 투여합니다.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면 장기 조직이 경화된다. 이게 뭐예요? 굳어요. 점점 경화돼서 혈류가 악화가 돼서 혈전현상이 옵니다. 그러면 혈전현상이 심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고 고지혈증 증세가 있으면 혈액 속으로 혈관 속으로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겠습니까? 산소 공급이 차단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계속 뭐 하고 있다고요? 계속 갑상선 수술하고도, 그리고 갑상선은 항암을 하지 않기 때문에 생존율이 그렇게 사망률이 높지 않습니다. 근데 유방암은 항암을 거의 다 해요. 그래서 생존율이 희박해지는 겁니다. 결국 유방암뿐만 아니라 모든 장기 조직의 발암 요인은 여기 보니까 뭐 때문이다? 유방암에서 폐로, 림프로, 간으로, 뼈로 전이되는 가장 큰 원인은 여성 호르몬 억제제 처방 때문이라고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좀 시야가 트이십니까? 예, 자, 여기 여러분 잘 아시는 한 박사님이 계십니다. 송수식 박사님 아시죠? 정신건강 전문의로 유명하신데 4번이나 암수술을 받으셨어요. 황금알이라는 프로그램에 4번의 암을 극복하신 2년 전에 전립선 암까지 총 4번의 암수술을 겪은 송수식 정신건강 전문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생존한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 뭐 때문이냐면요. 대장암 수술, 전립선암 등 4번의 수술을 받았는데요. 항암제를 단 한 번도 받지 않아서 생존했습니다. 이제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따라서 상대적으로 뇌의 산소 부족을 만들지 않는 유방암은요, 항암 방사선 안 하면 절대로 뇌의 산소가 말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말기 암 환자들이 악액지 cachexia cycle이 돼서 온몸에 암이 다 퍼져가지고 걷지도 못하면 그때서야 받는 게 고압 산소 치료들 받으시는데 병 주고 약 주고 계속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예, 산소가 공급되지 않는 항암 방사선을 계속 하시면서 말기에는 어쩔 수 없이 산소가 없으니까 고압 산소를 주입하는, 아시겠죠? 얼마나 우리가 어리석은지, 병 주고 약 주고 병 주고 약 주고를 하시는지. 따라서 상대적으로 뇌의 산소 부족을 만들지 않는 유방암은 뇌의 산소 부족을 만들지 않아요. 항암만 안 하면. 항암제를 사용하지만 않아도 대부분 여러분이 죽을 일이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시라는 겁니다. 예. 단 몇 그램 혹은 2기 3기라 하더라도 유방암은 뇌세포의 산소 부족 현상을 초래하지 않기 때문에 유방암 자체로 절대로 안 죽습니다, 여러분. 유방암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예, 유방암을 위해서 처치한 시술 때문에 죽는다고요. 많은 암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암 때문에 죽는 게 아니라 암을 없애기 위해서 한 처방들 때문에, 치료 때문에 여러분들이 돌아가신다고 얘기했잖아요. 이거 얼마나 아이러니합니까? 그죠? 암을 없애려고 한 수술과 항암과 방사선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빨리 생존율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암세포의 크기가 불과 1g에 불과한데도 유방암으로 죽는 이유가 뭔지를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되새기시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 암세포의 크기가 불과 1g에 불과한데 유방암으로 죽는 이유, 왜 그럴까요? 죽는 이유 바로 뭐 때문에? 이걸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주 위험할 때, 예, 위험할 때 수술까지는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항암 방사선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제한하시는 게 여러분의 생존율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자, 암은 뭐 때문에 온다? Cancer 뭐가 답이다? Cancer, detox is the answer. 뭐가 답이다? 산소가 답이다. 해독이 답이다. 디톡스는 해독이죠. 그런데 한쪽에서는 암, oxygen is the answer. 산소가 답이다. 똑같은 얘기를 하랬죠. 산소가 안 들어가는 이유는 뭐가 없기 때문에. 해독이 안 돼서 온몸의 장기에 독소가 꽉 차 있어서 폐도 색전이 돼 있고 다 폐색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산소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은 산소를 계속 부족하게 만드는 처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유방암 환자가 죽는 이유 뭐 때문이다? 산소 결핍 때문에 죽는다는 것이에요. 유방암은 절대로 유방암 자체만으로 뇌의 산소 결핍을 만들지 않으므로 죽는 병이 아니에요. 유방암 환자의 상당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죽냐고요. 왜? Why? 왜 죽어요? 보니까 유방암 환자 대다수가 뭐 때문에 죽더라? 이걸 기억하시라는 겁니다. 이제 이해되시겠습니까? 유방암 환자가 죽는 이유는 항암제 때문이라는 사실을 다른 암과 비교해서 갑상선암과 한번 여러분 비교해 보시길 바랍니다. 갑상선암 병력이 있던 분들이 유방암 타는 분들 많죠. 자, 치료 방법에 따른 생존율과 사망률을 상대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유방암 환자가 수술하고 항암을 했을 때 생존율이 90인데 사망률은 상대적으로 비교해 보니까 100이었어요. 자, 갑상선하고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갑상선암 환자가 수술을 했는데 갑상선은 거의 다 항암을 안 합니다. 갑상선 환자의 생존율은 99.9%예요. 자, 유방암과 얼마의 차이가 있습니까? 유방암 사망률이 갑상선암 사망률보다 몇 배가 높아요? 사망률이 갑상선암이 1이었다면 유방암이 100이에요. 100배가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생리적으로 유방보다 갑상선이 훨씬 더 중요한 장기임에도 불구하고 사망률이 유방암보다 100배가 낮아요. 갑상선암이. 왜냐하면 유방암 사망률이 왜 100배나 높냐면 바로 갑상선암 환자들은 갑상선 절제를 하더라도 신지로이드만 처방받고 뭘 안 해? 항암 처치를 안 해요. 근데 유방암은 계속적으로 타목시펜이나 이 호르몬 억제제를 투여받을 뿐만 아니라 그 수많은 항암과 방사선 때문에 면역력이 초토화되면서 계속 재발되고 전이되고 재발되고 전이되고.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유방암 환자가 죽는 이유는 항암제 때문이라는 또 다른 반증을 보시면 갑상선암 환자에게는 항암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유방암 환자는 대부분 항암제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간으로 전이되고 뼈로 전이되고 폐로 전이되고 림프로 전이되고 소장, 대장 등 유방보다 중요한 장기가 타격을 받아서 전이가 돼서 사망하는 것입니다. 왜 뇌로 전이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예. 유방암 환자가 왜 뇌로 전이되는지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뭐 때문이었어요? 유방암 때문에 뇌로 전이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유희 사모님에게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유방암 환자가 죽는 이유는 암 때문이 아니고 뭐 때문이다? 항암 치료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 오시는 분들이 제가 너무너무나 안타까워요. 28년, 29년 여러분들을 보다 보면 유방암 환자가 유방암 자체로 죽는 게 아니에요. 유방암 때문에 전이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 이번 시간에 보셨잖아요. 윤치호 선생님의 이 책에서 유방암 수술 항암 없이 완치될 수 있다라는 책에서 분명히 지금 입증하고 있는 것은 수많은 논문들이 지금 반증을 해주잖아요. 뭐를요? 유방암 때문에 폐로 간으로 뼈로 전이된 것이 아니라 바로 유방암을 없애기 위해서 했던 그런 모든 수술과 항암과 방사선 때문에 유방암 환자가 죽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시잖아요. 갑상선 환자와 왜 100배의 차이가 나느냐? 바로 갑상선 환자는 항암을 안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신지로이드 처방만 받지. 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 공부하신 내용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 예, 호르몬 대체 요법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해가 되십니까? 예, 방사선과 항암에 대한 정의가 여러분들에게 쉽게 이제 안정적으로 유방암 환자가 죽는 이유가 뭐 때문인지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가 되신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